그랜드라인이라는 회사인데요. 네, 어, 아, 모르겠어요. 저는 저희 회사는 너무 좋은 회사고 또 사장님도 아 잠깐만 잠깐만 우리 회사 진짜 좋은 회사고 아티스트들도 다 착하고 좋거든요. 근데 어, 새로운 아티스트가 어, 영입이 됐어요. 근데 그 중에 한 명은 저랑 같이 살던 친구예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페이스북에 원세야 미안해라고 제가 어, 글을 올렸었는데요. 원세야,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로 진심으로 미안하고 다시는 그딴, 그딴 행위를 하지 않을게. 그리고 어, 그 친구가
아, 그 친구가 이제 다음 곡을 도와줄 건데, 그 전에 이게 저희가 이제 완전히 그랜드라인이 이제 좀 바, 바뀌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칠월 십구일 날 다시 이제 완전히 저희 회사가 약간 새롭게 시작하는 의미에서 공연하는데 많이 한번 보러 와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응?
네, 하고 그리고 형이 또 솔로 앨범을 냈지.
아, 예. 또 이제 어, 긱스 정규 두 번째 앨범이 한 절반 정도 만들어졌는데요. 제가 사실은 놀지는 않았어요. 탱자탱자. 그 앨범 작업을 하고 있을 때 릴보이는 놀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앨범을 절반 정도 준비를 해놓고 있었더라고요. 이런 동생을 만나요. 어쨌든 한번 제 솔로곡 한번 해보겠습니다.